우리나라가 지금 체제 전쟁이에요. 체제 전쟁. 그래서 확실히 스탠스를 취해야 돼요. 중도는 없어요. 지금 국힘당 나온 애들 전부 다 중도야. 김문수까지 중도한다 그래.
아, 그래요? 김문수?
예. 나 깜짝 놀랐어.
네, 예.
아, 누가 좀 찍어주세요.
너무 아름다우세요.
누가 좀 찍어주세요.
많으셨는데 재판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뭘까요?
좀 찍어주세요. 좀 찍어주세요. 다 힘들죠? 안 힘든 거예요?
참 그동안에 많이 써주셨고 국민들 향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? 혹시?
결론이 안 좋아서 없습니다.
밀지 마세요. 네, 밀지 마세요. 네, 밀지 마세요. 네,
우리가 다시 대통령 만들어야지.
제일 먼저 삭발했던
변호사님 사랑합니다.
아유, 얼마나 고생했어요. 내가 정말 안 잊을게요.
오, good good, good good.
네.
국민변호인단입니다.
국민변호인단입니다. 네.
언제 한번 다 해서 나 한번 내가 밥 한번 사드려.
아, 진짜요?
어, 진짜. 나 누군가 했어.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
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변호사님 감사합니다.